빙글빙글 돌아가는 바베큐 만들기. 너도 만들어 볼래? 프로필에 있는 NEMORI 블로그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빨리 다운받으러 와. 준비물도 간단해. 먼저 꼬치 재료들을 잘라줘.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. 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자르면 편해. 아, 그리고 도안은 색칠된 버전, 안 된 버전 두 가지 있어. 재료를 다 잘랐으면 풀칠해서 나무젓가락에 붙여줘. 이렇게 꼬치를 4개 만들어주면 돼. 그 다음 꼬치를 구울 그릴을 만들어줄 거야. 불판 도안 빼고 나머지 도안을 잘라줘. 점선을 따라서 접으면 돼. 그 다음 날개 부분을 제외하고 풀칠을 한 다음 반으로 접어서 붙여줘. 펀치로 구멍도 뚫어줘. 펀치 없으면 칼로 구멍 뚫어도 돼. 그 다음 짤 조립해서 붙여주면 완성이야. 근데 얘들아, 언니가 이거 진짜 열심히 만든 거니까 한 번만 해주라. 되게 재밌어. 만들고 싶은 도안 있으면 댓글로 추천해줘.